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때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말했습니다. 사울이 우리를 다스릴 수 있겠느냐고 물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들을 데려다 주십시오. 우리가 죽이겠습니다. 영웅은 난세에 태어나고 지도자는 위기에 빛납니다. 리더에게 위기는 언제나 기회입니다. 물론 흥망의 갈림길에서 맞는 기회여서 모두의 생사가 달렸습니다. 문제는 지도자가 위기를 조장하고 위기를 통해 리더십을 구축하려는 의도입니다. 모든 독재가 위기 속에 태어나서 위기를 먹고 자라고 위기를 만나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위기를 너무 즐길 일도 아니고 더구나 일부러 부추길 일도 아닙니다. 하지만 개인의 인생과 가정이건 나라와 민족이건 위기는 언제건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새로 왕이 된 사울에게도 위기가 닥쳤습니다. 암몬이 야베스를 침공했습니다. 야베스의 구조 요청에 접한 사울은 크게 분노합니다. 개인의 사사로운 분노가 아닙니다. 모든 분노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한 무례함에 분노할 수 있고 모세처럼 공동체 구성원의 억울함에 분노할 수 있습니다. 바른 공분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이 종교 엘리트층의 전유물이 되고 강도와 같은 자들의 소굴로 변해버린 것에 분노하셨습니다. 그 분노는 선뜻 동의하기 어려울 만큼 과격합니다. 성령에 붙들려 모두가 화를 내는 일에도 온유할 수 있고 같은 성령에 붙들려 모두가 무관심하게 외면하는 일에도 분노할 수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조심할 것은 온유할 때 분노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분노할 때 냉정한 사람들을 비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온유건 분노건 하나님께서 나한테 주신 마음입니다. 세상은 모든 사람이 같은 마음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은 모든 사람이 다 같은 관심을 갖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내 감정이 옳고 그름의 기준일 수 없습니다.
사울의 분노에 온 백성이 동참합니다. 왕에 오른 뒤 첫 전쟁에서 대승합니다. 질 때나 이길 때나 문제는 따릅니다. 승리에 편승하는 여론이 사울을 부추깁니다. 그동안 왕을 우습게 본 자들을 이번에 저희들이 손 좀 보겠습니다. 살생부는 이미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사울이 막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의 날입니다. 위기 끝에 닥쳐온 또 다른 위기를 슬기롭게 넘어갑니다. 피바람이 불었다면 또 한 차례 내홍을 겪었을 것입니다. 비로소 온 백성이 사울을 왕으로 인정했습니다. 사울은 대적과 형제를 구분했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섬기는 크리스천들은 어떻습니까?